창세기 22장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엄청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기적 같은 아들이자 하나님의 약속을 이을 후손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아브라함의 신앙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으며 그는 아무런 질문 없이 즉시 순종하기로 결단했습니다. 당시 번제는 완전한 헌신을 상징하는 제사로 아브라함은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과 두 종을 데리고 3일간의 여정 끝에 모리아산에 도착했습니다. 성경은 이삭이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라고 묻는 감동적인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고 대답하며 신앙의 고백을 했습니다. 이 대화는 아버지의 고통스러운 순종과 아들의 순수한 믿음을 동시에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모리아산 꼭대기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나무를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그런 다음 자신의 아들 이삭을 묶어 제단 위에 눕혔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7부터 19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이 장면은 구약에서 가장 극적인 순간 중 하나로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이삭을 바치려는 순간까지 묘사됩니다. 결정적 순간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아브라함을 멈추셨습니다. 네 아들을 내게 해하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아브라함은 덤불에 걸린 숫 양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그곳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예표하며 하나님께서 친히 대속 제물을 준비하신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라는 약속으로 보상받았습니다.